집중하세요.
잘 가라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아, 근데 주포 하나 올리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.
나와 마주치지 마라.
아, 성공 못 뜯었네. 기분이 너무 나쁜데? 막 엄청 화날 것 같아 나 지금. 어떡하지 신드라 형? 막 얼굴 막 새빨개질 것 같은데 신드라 형 때문에? 어떻게 해야 될까?
내가 제일
스턴?
내 칼을 받아라.
잡은 것 같은데? 난 짜증나. 게임을 못하겠어. 이런 미드 망했는데? 이 킬각 하나 보려고 지금 다 버리면서 했는데 <laughs> 이러면 인생 망했는데? 아, 근데 이게 이블린이라 또 어쩔 수가 없어서. 우리 정글은 뭐함? <laughs>
니놈들의 충성.
어. 벨베스가 우리 정글이네. 뭔데 너? 아니 뭐야. 와, 나 되게 불행한 사람이었는데 다시 행복해졌다 이 정도면. 벨베스야 다 너 덕분이야. 닉네임만 보면 한국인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마음의 문을 열어볼 만한데? 근데 이러면 리콜턴에도 쳤는데? 기분이 다시 나빠졌어. 아, 이블린한테 오원도 뺏겼어. 나 기분이 엄청 나빠졌어. 이러면 나 울어. 너 어디가? 아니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너 아니었으면 나 진짜 이- 나, 와, 진짜 너무 좋다.
님
그냥, 그냥 말이 필요가 없다, 벨베스 형. 그냥 벨베스 킹이다.
하지 않는 인중의
<gasps> 아, 왜요? 아, 왜요? 왜 화내요? 잘 가라. 내가 할게, 이 판. 내가 한다. 뭐 앨리스 부르던가. 나 잡고 싶으면. 근데 주포를 안 죽어.
타격하지
잘 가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턴만 안 맞으면 되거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아, 진짜 다행이다. 리븐이 이기나?
적을
어우, 깔끔하다. Ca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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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ry! 베베스 형 캐리. 진짜 이거 이 판 나 이렇게 잘 크게 된 것도 베베스 형 덕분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칭찬해서 그래? 칭찬이 과했나?
시궁창에 시체 한 구치.
전장의 지배자.
어떤데 이런 탈론? 어?
살아남을 놈
내 블루. 블루 주고 가면 안 될까?
전장의 신.
신드라를 탈론으로 참교육하는 날이 올 줄이야 오랜만에. 이 얼마만인가. 이 공을 전부 이제 베베스 형한테 전부 다 돌리도. 뭘 봐?
흔들리지 말아요.
미쳤어?
전설의
역시 시즌 십삼 자발도 살발하구만. 잘 쓰면 또 자발만한 게 없어요 사실.
집중하세요.
전설의 추격.
끝나.
잘 가라. 아, 죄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숨을 곳
아 맞다, 킬당.
소환사의
오, 킬당 천 원이긴 한데 상대 미드가 닉네임이 별론데?
환영합니다.
내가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 저 형님. 예쁨씨 너무 잘하는데 하예씨. 오케이, 이번 판은 자발 가봅시다. 자발. 사실 난입이면 이런 거 이럴 때 앞무빙 시원시원하게 치면서 이런 거 한번 각 봐도 되는데 그 부분은 확실히 아쉽긴 해요. 난입 안 들었을 때. 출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더블유! 아, 아, Q 먼저 쓰지. 진짜 너무 아까워. 아, 너무 아까운데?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왜 그러세요?
마주치.
아, 왜 이래 이 사람?
숨을 곳 따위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컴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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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온.
곧 끝나.
적을 처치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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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거야, 이거야.
적을 처치.
아, 뭐야, 유미. 유미가 왜 로밍으로 와. 아, 나 이러면 나 죽는데, 이번 판에.
제압되었습니다.
사람의
진짜 유미가 여기 있는데 왜 우리 팀이 죽어? 아니, 뭔데 이게? 아니, 이게 어떠한 상황인데, 그러니까. 이거는 그냥 궁 돌고 풀 돌 때 뭐 아리를 한번 잡는다거나? 그러면은 좀 풀릴 듯, 미드는. 그 전까지는 조금 빡세겠다. 아리 선턴인데? 어디 가는데? 와, 근데 살았네?
빨리 끝내자.
와, 진짜. 아니, 자꾸 죽을걸. 저게 안 죽냐. 아, 짜증나. 아, 그냥 억울해. 저거는 좀. 아, 또 억울해. 또 억울해. 제일 억울해, 지금. 세상에서. 왜 미드한테 그래. 됐어, 됐어. 그래도 뭐 자발 떴으니까 어떻게든 되겠지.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디. 흔들리지 말아요.
누구 하나 죽겠는데 잘못하면. 어우, 탈리아 이 까는 거 좋았다잉?
함께하시.
오, 어, 방금 잘했다.
사
잘 가라.
물러서실까?
막타, 이 녀석아.
집중하세요.
그렇지. 게임 터졌어. 좋은데 우리 팀? 뭐 이러고 그냥 세레이다 가면 되죠 뭐. 뭐 사실 극딜 탈론의 특이점이 있나? 시즌 십삼에도 극딜 쪽에 뭐 특별하게 변한 건 없기 때문에.
숨어보시지.
일단 오 원 챙기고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적을 처치.
에이, 탈론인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에이, 뭐야 이거. 아니, 확실히 근데 극딜 탈론 할 때 이제는 진짜로 더더욱 bruiser보다는 완전 딜러들 위주로만 때리고 다녀야겠다. bruiser들 작쇼 나오면 어차피 때려봤자 피도 안 날 것 같아. 저 아트도 못 잡으려나? 아트는 잡지 않을까? 이거 굼드라 하나에 닌탑 하나 있는데? 딱 이거 먹을 때? 자, Q 한번 빠지고
제압되었습니다.
한 번, 두 번에 이건 잡겠지.
전장의 지배자.
그래. 이것도 못 잡으면은 그냥 이거 말이 안 돼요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무리 요즘 bruiser meta고 어? 템이 튼튼하고 하더라도 이 정도는 잡아야지 극딜이. 그리고 뭐 세레이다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? 세레이다까지만 좀 어떻게 뽑으면
시궁창에 시체.
소환사
좋은데 오늘 산뜻한데?
승리.